건염 치료 방법 일곱 가지. 건염 치료 방법 일곱 가지. 건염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국부 치료를 하면서 치료 효과가 있는 식품을 챙겨 먹는 방법이 효과가 가장 좋다. 더 빨리 치유되고 통증도 감소된다. 이 글에서 이에 관해 좀 더 알아보자. 건염은 뼈와 근육을 연결시키는 섬유 구조인 힘줄에 염증이 생긴 증상이다. 만성적인 질환으로 오랫동안 지속된다. 세포가 파괴되고 통증이 생기며 움직이는 것도 어려워진다. 관절 주변이 더 예민해지면서 이 부위가 더 뻣뻣해진다. 그리고 통증이 밤에 더 심해진다. 보통 근육에 머리가 갔을 때 이 질병이 생긴다. 하지만 나이가 들거나 다른 질병으로 인해 생길 때도 있다. 보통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진통제나 소염제로 치료할 수 있다. 이 증상에 도움되는 천연 방법도 있다. 이 글에서는 건염 치유 속도를 가속화시켜주는 치료법을 일곱 가지 소개하려고 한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자. 얼음얼음을 대는 것은 건염으로 인한 통증과 염증을 완화시키는데 효과적인 방법이다. 이 방법은 건염이 있는 부위 혈액 순환을 촉진시키고 힘줄이 뻣뻣한 증상도 좀 완화시켜준다. 활용 방법. 얼음을 수건이나 천으로 몇 겹 싸서 건염이 있는 부위에 댄다. 십 분에서 십오 분간 부드럽게 마사지한다. 하루에 세 번까지 반복해도 된다. 이 글도 읽어보자. 얼음으로 피부 관리하기 이. 따뜻한 물로 목욕하기. 따뜻한 물로 목욕하는 것은 이완 효과가 있다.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면 체온이 올라가고 혈액순환이 잘 돼 건염이 있는 부위로 혈액이 잘 흘러들어간다. 하루에 한 번씩 목욕을 하면 통증이 완화되고 움직이는 것도 훨씬 더 쉬워질 것이다.
활용 방법. 따뜻한 물에 몸을 푹 담그자. 이십 분간 있는다. 목욕물에 에센셜 오일이나 사려임을 넣으면 진정 효과가 더 좋아진다. 서양 흰버들차. 서양 흰버들차는 소염, 진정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 따라서 건염으로 인한 증상을 완화시키는데 사용하면 효과가 좋다. 또 건염이 있는 부위의 붓기나 뻣뻣함도 감소시켜준다. 재료. 서양 흰버들 일 티 십 그램, 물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활용 방법. 끓는 물 한 컵에 서양 흰버들을 넣고 십 분간 우린다. 통증이 처음 생겼을 때 바로 물만 걸러내 마신다. 통증이 계속되는 한 하루에 세 잔 마신다. 강황. 강황의 활성 성분인 커큐민은 소염 효과와 진정 효과가 탁월하다. 건염이 있을 때 활용하면 효과가 좋다. 강황을 먹어도 되고 피부에 발라도 된다. 활용 방법. 뜨거운 물 이 점 오 컵에 강황가루 일에서 이 티를 넣고 가루가 잘 풀어지고 좀 식으면 천에 적신다. 건염이 있는 부위에 올려둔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있다 치운다. 하루에 두 번 반복한다. 아니카. 건염 치료하는데 가장 잘 사용되는 게 아니카이다. 소염, 진통 효과가 있어 붓기와 통증을 감소시켜주기 때문이다. 활용 방법. 건염이 있는 부위에 아니카차나 아니카로션, 아니카 연고를 바른다. 괜찮아질 때까지 반복해서 사용한다. 애플사이다, 식초. 애플사이다, 식초를 건염이 있는 부위에 바르면 통증이 완화된다. 애플사이다, 식초에는 소염 성분이 있기 때문이다. 유기농 제품은 여러가지 질병에 사용된다. 혈액 순환을 촉진시키고 건염으로 인한 염증을 감소시켜준다. 활용 방법. 애플사이다, 식초와 따뜻한 물을 동량으로 섞어 천에 적신다. 건염이 있는 부위에 올려둔다. 이십 분간 기다렸다 치운다. 하루에 세 번 반복한다.
이 글도 읽어보자. 애플 사이다, 식초로 머리카락 관리하기 칠. 알로에 알로에 젤도 건염 치료 효과가 있다. 알로에는 피부에 수입게 스며들고 건염이 있는 부위의 염증도 감소시켜준다. 활용 방법. 알로에 젤을 적당량 덜어 아픈 부위의 관절에 바르고 부드럽게 마사지한다. 삼십 분간 있다가 차가운 물로 헹군다. 하루에 이에서 삼 번 반복한다. 이 글에서 소개한 치료법을 따라 해볼 준비가 되었는지. 건염이 있다면 이 글에서 소개한 방법을 하나 골라 따라 해보자. 통증이 감소될 것이다. 그래도 통증이 지속된다면 병원에 가보아야 한다.